아이고, 기차를 타야 되는데 마스크를 안 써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행하는 남자 오연남입니다. 오하. 오늘은 기차를 타고 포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포항에 도착했습니다. 포항에 도착해서 포항에 도착하기 전에 많은 일이 일어났지요.
죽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고객님 죄송합니다.
기차가 거의 없는데 불이 안 들어가요. 기차가 출발.
우리 열차에 동력과 연결되어 있는 냉방 및 충전구 취급이 안 되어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나와서 지인을 만나러 왔습니다. 대기하고 있네요. 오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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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일반인입니다. <laughs> 김치찌개 먹으러 왔는데 오늘 8월 2일인데 해장국 먹으러 왔어요. 해장국. 포항까지 와서 해장국을 먹고 있어요. 밥 말아파. 밥 말아파. 고기를 다 걸른 다음에 고기를 밥 말아파. 아, 내려온 차들, 와, 미쳤다, 미쳤다, 이거. 와, 바다다! 와, 이 참말로 역시 피서철에는 어디 가면 안 돼. 고래불 해수욕장, 돌고래가 많이 나오는 것 같다. 돌고래가 있는 거 보니까. 오, 신기한데, 이거? 와, 여기 고래불 해수욕장이라는 데 왔는데, 야, 이 뭐라, 심불 이거? 심불인가 이거? 이게 와, 엄청 이쁘다.
아, 이런 데도 있구나. 이거 엄청 유명하대요. 고래 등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뭐 그렇다는데, 야, 이 구조물이 너무 이쁘네. 발열 체크하고 손목 밴드 차고 가시래요. 발열 체크하고, 요즘은 다 발열 체크해야 되죠. 손목 밴드하고.
체크하셨어요?
안 했는데요.
체크하시고 들어가. 네, 체크할게요.
네.
37.2.
37.2도요? 왜 이렇게 높지?
아, 37.6까지는 정상이세요.
정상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요즘은 저렇게 발열 체크하고 주소까지 다 적은 다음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엄청 넓고, 여기 이렇게 여기 올라갈 수 있는 전망대가 있어요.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볼까요? 우와, 와, 여기 해변 좋다. 오, 진짜. 와, 와, 대박. 와, 저 밑에 대박이다. 이야. 네, 죽도산인다를 한번 와봤습니다. 아, 내리자마자 댕댕이 귀여워. 맨날 이렇게 우리는 올라가야 돼. 아, 운명인가 운명. 어쩔 수 없는 운명인가 뭐. 죽도산 육계도 지질명소. 중국 관광객 같아. 중국 관광객. 외톨이 중국 관광객 같아. 길이 너무 이쁘다. 진짜 길이 엄청 이쁘네. 마그마 잘 있어요? 마그마 안녕. 길이 이쁘다 여기. 네. 와, 여기가 이게 바닷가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숲처럼 우거진 데도 있어가지고 산책하기도 좋고, 뭐 날씨 좋았으면은 바다도 좀 진짜 이쁘고, 파도 소리 들으면서 바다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숲도 우거져 있고 데크도 잘 깔려 있고, 야, 여기 굉장히 괜찮은데요. 역시 한국에는 한국 사람처럼 이렇게 관광지 잘 만드는 데는 또 별로 없어요. 또 편의시설도 잘 만들고. 아, 너무 좋은데 여기? 지금 여름 다른 데 덥다고 하는데 여기는 약간 선선하면서, 와, 이 파도 소리 ASMR이, 이야. 근데 보면 앞에 보면 와, 이렇게 좋을 수 있나? 물 진짜 맑다. 와, 좋은데? 우리 일반인은 오늘 약간 중국인 스타일로 해가지고 와가지고, 중국 갑부는 아니고 중국 중부? <laughs> 그 정도, 약간 그 정도로 해가지고 데크도 이렇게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좀 약간 힐링하는 기분 생기긴 합니다.
이제 올라가는 길이에요.
아, 역시 우리는 언제나 우리한테 순탄한 길은 없어.
올라갈 거예요?
맨날 오르막길이에요. 여기 사진 그거 포인트인데 완전 바닥 끝이 없어. 이야, 와, 약간 풀이 무성하게 자란 것 같지. 와, 저기 엄청 이쁘다. 미지의 세계로 가는 것 같아. 와, 빨리 오라는 손짓, 짱이라는 손짓. 뛰어가야 되겠는데. 야, 여기 되게 이쁘다. 이야, 뭐 감탄 별로 안 하는데 나 요즘 한국 와서 오, 짱이네. 와, 이야, 뭐야?
짱짱.
이야, 이게 완전 다큐멘터리, 다큐멘터리. 야, 이건 동해의 하루. 계단지옥, 계단지옥. 아, 근데 저기 아무도 없는데? 전망대에 아무도 없는데? 와, 여기 360도 한번 파노라마 한번 볼게요. 죽도.
와, 밑에 장난 아니다.
우와, 엄청 이쁘다.
저기 봐봐요. 저 바닥 색깔 다 보이잖아.
보이네, 바다.
지금 물이 그렇게 좋단 말이에요, 지금.
와, 여기 너무 괜찮은데? 사람도 좋고. 와, 여기 이름 모를 해변인데 해변도 넓고 사람도 별로 없고 물도 깨끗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쉴 수 있는 곳이 없네. 맥주병이 뭐야, 씨, 맥주병. 맥주병. 아니, 맥주를 붓는 사람이 어디 있노? <laughs> 맥주를 붓는 사람이 어디 있나, 아무리 그래도. 아니, 맥주를 붓는 사람이 어딨어. 아이고야, 네, 진짜. 맥주. 우와, 물 진짜 차갑네. 뚜껑으로 얼굴 쳐부다. 맥주 안 되겠다. 맥주 다 떨어졌다. 으, 차가. 으, 차가, 차가, 차가. 오, 개 차갑네. 아이고, 물 다 샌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 양쪽에 걸쳤네.
오늘 또 보름달인 것 같다.
그렇네.
<laughs>
와, 여기 약간 이탈리아 같아. 와, 한국 이렇게 멋있는 데 많은데 정말 추천해 줄 곳도 많은데 많이 안타깝네.